이번 레슨에서는 맥에서의 실습을 위한 설치 및 세팅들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Git을 설치할 거예요. 맥에서는 먼저 터미널 프로그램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터미널 프로그램이란 CLI 방식, 즉 명령어를 입력하는 방식으로 컴퓨터에 지시를 내리기 위한 프로그램이에요. 윈도우의 파워쉘이 있듯 맥에는 기본적으로 터미널이라는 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프로그램은 기능이 제한되어 있어서 개발자들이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요. 맥에서 프로그래밍하는 개발자들은 이 아이템 투와 같이 더 편리한 기능들을 갖춘 앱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필수는 아니지만 가장 널리 사용되는 아이템 투 등의 터미널 앱을 다운받아 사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아이템 투의 경우는 이처럼 아이템 투 닷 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그 외에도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웹 등 다양한 터미널 제품들이 있으니 무엇이든 여러분 마음에 드는 것을 다운받아 쓰시면 돼요. 선택하신 터미널 앱을 열어보면 이처럼 명령어를 입력하는 창이 뜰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사용하는 아이템 투의 스킨을 입힌 것이므로 여러분의 터미널 창과 모습이 다르더라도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여기에 git double dash version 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해줍니다. 현재 이 맥에 설치된 git의 버전을 확인하는 명령어예요. 맥에는 기본적으로 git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설치하지 않았어도 이처럼 버전 정보가 뜰 것입니다. 하지만 이왕이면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것이 좋겠죠. Git의 공식 페이지인 git 대시 에스씨엠 닷 컴으로 접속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이와 같이 맥용 Git을 다운로드하는 버튼이 있어요. 해당 버튼을 클릭하면 이와 같이 Git의 설치 방법을 안내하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윈도우에서는 그냥 설치 파일 다운받아서 깔면 되는데 여기는 왜 이리 복잡해요?
맥에서는 Homebrew라는 관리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이 설치, 업데이트, 관리가 훨씬 더 쉽고 편리하기 때문이에요. 일반인에게는 까다롭겠지만 Git을 사용한다는 건 개발자라는 의미니 이 정도 작업에는 익숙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이 아직 맥에 Homebrew를 설치한 적이 없다면 이 링크를 먼저 클릭합니다. Homebrew의 공식 페이지가 나타날 거예요. 이 명령어를 사용해서 여러분의 맥에 Homebrew를 설치하겠습니다. 해당 명령어를 복사해다가 이처럼 여러분의 터미널 프로그램에 붙여 넣어주세요. Homebrew를 설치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 맥을 켜고 로그인할 때 사용하는 암호를 입력하신 뒤 엔터를 계속 눌러주시면 돼요. Homebrew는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각종 프로그램을 맥에 설치, 업데이트 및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얼마 정도의 시간을 소모한 뒤 Homebrew의 설치가 완료될 거예요. 이제 Git을 설치해주면 됩니다. brew로 시작하는 이 명령어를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역시 여러분의 터미널에 붙여넣은 뒤 엔터를 눌러 실행해주면 됩니다. 약간의 시간을 소모하며 Git의 최신 버전이 설치될 거예요.
Homebrew가 서버로부터 Git 프로그램을 전송받아 여러분의 컴퓨터에 설치해주는 과정인 것입니다. 설치가 완료되고 나면 다시 Git의 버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써보았던 명령어를 이처럼 입력하시면 돼요. Git의 버전이 아까와 달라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Git 최신 버전 설치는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설정 하나를 해주어야 하는데요. 이 강의의 강의 페이지에서는 각 레슨에서 사용하는 명령어들이 이처럼 복사 가능한 형태로 제공됩니다. 여기 있는 이 명령어를 복사해주세요. 윈도우와 맥, 리눅스에서 줄바꿈, 즉 엔터를 표시하는 방식이 다른데 서로 다른 운영체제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Git으로 협업할 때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엔터 표기 방식을 통일해주는데 사용하는 명령어예요. 이와 같이 터미널 앱에 해당 명령어를 입력하고 실행합니다. 따로 결과 화면이 나오지는 않지만 이걸로 설정은 완료된 거예요. 다음은 Git을 지유아이로 다루기 위한 도구인 Sourcetree를 설치하겠습니다. 소스트리 앱 닷 컴을 방문해주세요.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습니다. 다운로드된 파일을 실행해주세요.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애플리케이션 폴더로 이동하겠냐고 물어보면 그렇게 하도록 진행합니다. 초기 설정 중 Bitbucket 계정에 대한 화면이 나올 거예요. Bitbucket은 Sourcetree를 만든 앳라시안에서 운영하는 서비스로 이후 배울 GitHub의 경쟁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사용하지 않을 것이므로 그냥 넘겨줍니다. 그 다음 이와 같이 사용자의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는 창이 뜰 거예요. 씨엘아이 실습에서도 진행하겠지만 이는 Git을 사용하는 각 작업을 누가 했는지를 명시하기 위함입니다. Git으로 버전을 저장할 때마다 이 버전은 얄코가 작업했으며 문의사항이 있으면 이 메일 주소로 달라고 표기되도록 하는 거예요. 이 역시 설정하고 나면 Sourcetree의 설치 및 세팅이 마무리됩니다. 마지막으로 코드 에디터인 Cursor를 설치할게요. 리뉴얼 전에는 브이에스 Code로 실습했었지만 새 강의에서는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 Cursor를 사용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강의를 들으실 때는 커서 이상의 에이아이 기능을 가진 프로그램들이 많이 출시되어 있겠지만 기존에 사용하시던 에디터가 없다면 강의와 똑같이 진행하기 위해 Cursor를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커서닷컴으로 접속한 다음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 파일을 다운받아 주세요. Cursor는 설치 중 따로 주의하실 사항은 없습니다. 설치가 완료되고 나면 이처럼 로그인 또는 가입 화면이 나오는데요. 구글 계정이 있다면 간단히 가입하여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강의를 들으실 때는 다를 수 있지만 무료 사용량이 어느 정도 제공되니 강의 수강을 위해 따로 플랜에 가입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지금부터는 필수는 아니지만 권장드리는 두 가지 설정을 진행해 볼 건데요. 먼저 이전 강의에서 질문을 많이 받은 테마 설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참고로 Cursor는 브이에스 Code 기반의 에이아이 기능들을 더해 만들어진 것이므로 브이에스 Code를 쓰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알려드리는 설정을 브이에스 Code에서도 동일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sidebar toggle 버튼을 클릭하시면 왼쪽에 이와 같이 sidebar가 열립니다. Sidebar에서는 블럭처럼 생긴 버튼을 클릭해서 확장 탭을 열어주세요. 커서에 각종 기능을 플러그인으로 추가할 수 있는 탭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상단의 검색창에 Material 아이콘 테마를 검색해주세요. 아래와 같이 피케프란 분이 만든 확장 플러그인이 검색될 것입니다. 같은 이름의 플러그인들이 있으니 꼭 밑줄 친 제작자명을 확인해주세요. 해당 항목에 Install 버튼을 클릭하여 커서에 이를 설치해줍니다. 인기 있는 스킨을 다운받아 설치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설치가 완료되면 상단에 이와 같이 아이콘 테마를 선택하는 창이 뜨는데 여기서 Material 아이콘 테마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이제 커서에 Material이란 아이콘 테마가 설정되었어요. 이는 탐색기 창에서 프로젝트의 폴더 및 파일들을 직관적인 모습의 아이콘들로 보여주는 테마입니다. 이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문의가 많았어서 리뉴얼 강의에 이와 같이 추가했어요. 마지막으로 터미널 관련 설정입니다. 상단 메뉴바의 터미널 메뉴에서 새 터미널 열기를 클릭하시거나 우측 상단의 toggle panel 버튼을 클릭하시면 하단의 패널에서 아래와 같은 터미널을 볼 수 있는데요. 이에 관한 설정들을 해두면 터미널이 이처럼 예쁘게 나타날 뿐 아니라 Git 관련 상태까지 표시됩니다. 이 부분은 이번 레슨의 강의 페이지 맨 아래 부분에 이와 같이 올려두었어요. 이 두 링크에서 안내하는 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Git을 사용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과정은 아니므로 너무 어렵거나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것으로 맥에서의 Git 실습을 위한 설치 및 설정을 마쳤습니다. 다음 레슨부터 본격적으로 Git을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